메이저리그의 공식 홈페이지인 MLB.com에서는 이번 시즌 가장 큰 도약을 이룬 선수들을 소개했는데요. 김하성 선수도 여기에 이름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베이스볼 레퍼런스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에서 내셔널리그 5위에 올라있는 것은 김하성이다. 팀이 부진하지만 김하성은 빛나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또한 김하성은 엘리트 1번 타자로 발돋움했다라며 출루율 0.358, 35도루, 타석당 투구수 내셔널리그 2위에 해당하는 선수다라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수비력만큼은 팀 내에서 김하성을 따라갈 선수가 없다라며 2루수는 물론 3루수, 유격수까지 멀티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다라고 덧붙였는데요. 어찌 보면 이번 시즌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김하성 선수에 대한 당연한 평가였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이에 개인적으로 시즌 내내 정말 좋은 활약을 펼쳤다고 생각한다며 지난해와 올해의 기록을 비교해보면 더 많이 뛰었고 더 많이 치고 훨씬 더 많이 경기에 나섰다. 힘들기는 하지만 올해 정말 잘했다고 생각한다고 이야기했죠. 김하성 선수는 앞으로 15경기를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는 이미 이번 시즌 많은 것을 이뤘지만 아시아 최초 20홈런, 40도루 등과 같은 개인적 목표를 위해서라도 마지막까지 힘을 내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시즌을 잘 마무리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도 있죠. FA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김하성 선수가 아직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전성기에 접어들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대박을 터뜨릴 기회이기 때문이죠. 샌디에이고가 부진한 상황에서도 김하성 선수는 어떻게든 출루하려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었고 출루에서도 한 베이스 더 진루하려는 열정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에 그의 리드오프로서 능력은 샌디에이고를 승리를 이끄는 원동력으로 작용했었습니다. 이를 가장 잘 알고 있는 감독은 샌디에이고의 밥 멜빈 감독뿐 아니었는데요. LA 다저스의 로버츠 감독은 김하성 선수에 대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표하며 영입 의사를 밝혀왔습니다. 특히 지난해 디비전 시리즈에서부터 LA 다저스와 맞붙은 김하성 선수의 활약을 인상 깊게 봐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때 LA 다저스는 샌디에이고에 1승 3패로 패해 챔피언십 시리즈에 진출하지 못했었는데요. 포스트 시즌에서 김하성 선수의 활약은 엄청났었습니다. 안타를 많이 때려내지는 못했었지만 출루하면 득점으로 연결된다는 승리 공식이 생길 정도였습니다. 1루에 있던 김하성 선수가 단타에도 홈으로 들어오는 발야구를 선보이며 야구의 재미를 더해줬었습니다. 로버츠 감독 또한 선수 시절 리그 최고의 주루 능력을 갖춘 리드오프 중 한 명이었는데요. 선수 시절 통산 23개의 홈런이었다는 것을 보면 파워 부분에서는 약했습니다. 하지만 미친 주루 플레이로 단타도 충분히 2루타로 둔갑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죠. 1루를 밟기만 해도 상대팀 배터리에게는 상당한 압박을 주는 플레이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랬기에 자신과 꼭 닮은 플레이 스타일을 가진 김하성 선수를 눈여겨볼 수밖에 없었죠.
더욱이 샌디에이고와의 시리즈마다 김하성 선수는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었습니다. 타석에서는 19까지 가는 승부를 펼치며 투수를 괴롭히고 쉽게 물러나지 않았고 누상에서는 헬멧이 벗겨지도록 전력 질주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적극적으로 김하성 선수에 대한 영입 의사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샌디에이고에서도 김하성 선수를 놓칠 수 없기에 이번 시즌이 끝나면 장기 계약을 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데요. 지역 매체 이스트빌리지 타임스는 김하성 선수를 붙들기 위해서는 7년 1억 5천만 달러 이상을 제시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올해 김하성 선수의 활약을 생각한다면 어림도 없는 금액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로 젠더 보가츠를 기준 삼았습니다. 팀 내 유격수 포지션을 맡고 있는 젠더 보가츠가 10년 2억 8천만 달러 계약임을 봤을 때 김하성 선수는 모든 성적에서 젠더 보가츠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공격적인 면에서 비슷한 스탯을 보여줬더라도 뛰어난 주루 플레이와 수비는 젠더 보가츠에게는 없는 김하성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젠더 보가츠는 92년생으로 김하성 선수보다 나이도 3살 더 많기 때문에 그에 준하는 계약이 성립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LA 다저스도 이에 대해 모르지 않는 사실이죠. 김하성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서는 샌디에이고보다 더 매력적인 카드를 제시해야 합니다. 김하성 선수가 현재 쉴 틈 없이 1번 타자로 출전하다 보니 체력을 모두 소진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아직 시즌은 끝나지 않았고 내년 시즌 더욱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여겨지는데요. 그래서 김하성 선수의 행보가 더욱 궁금해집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